열리지.
열리더라고.
야, 근데 모델 관리위해서는 다음 달 등록해야 돼요. 아, 우리 봉사만 채놓으면 안 되지. 야, 출동 봉사는 안 되지.
어디?
거기 가는데
오십 대 어디야?
저기 저쪽에 있잖아, 저쪽에.
농협사료 B.
야, 농협!
농협사료 B팀. 오십 대 농협사료 B팀. 빨리 출전하세요.
지금 저 포장마차 쟤네들은 실내쇼만 안 하다가도 훑어놓고 먹는지 어디서 뭘 갖고 먹는지 몰라. 맨날 뭐 먹어도 시대. 사료, 사료 좋은 게 있나? 배합사료.
쟤네, 쟤네는 햄 갖고 해.
배합사료가 좋은 게 있나?
해, 해, 해. 해. 고구좀 해.
한 주절은 먹으면
아니, 근데 맛있게
애들이 아, 시장 공사 이렇게 잘해.
아, 원래 잘해줘.
아니, 나온 지 얼마 안 되는데.
경기도 그냥 부담을 학교 갖다 놔.
아니, 기본이 있다.
우리 할아버지 할아버지. 경기도 뭐 다 주사가지고.
야, 내려 하나 주세요.
황신파 우리 안 입어도 돼?
안 입는 게 더 편하게 얘기했어. 쭉쭉 깔리고 못 받아. 아니, 아니, 시간 된다 그러지.
누구 차? 내 차? 내 차 실리니? 어디 안 나와, 누구 차가. 저기 나온다.
저기 나오잖아. 배합사를 많이 먹고 나오나 본데, 이분들. 공중을 배합사를 제대로 먹고 나오나.
한 사람은
두 명은
한 불러, 그냥 아무거나 불러.
이제는
부장님 안 열린대.
아니, 그냥 가가지고 힘든 척하고 이거 눌러.
마당가 돈 받고 하니까. 준혜가, 준혜가 돈 받고.
네.
아니야, 지금 벌써.
어, 아직. 아, 좀 이따 갈게. 어.
잡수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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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따 갈게.
결승전.
예.
아, 고기 저 치고 말고
다 들고 와요, 지금 가서?
어, 그 옆에?
어? 지금 그 옆에 다, 다 놨잖아, 어제.
뒤로 와, 뒤로. 형, 공경, 공경. 어? 아니, 앞으로 가지 말라고.
이거는
이거 좀 말려야 되는데. 이게, 이게 젖을 수 없지. 그러니까 좀 말려. 일 년 이상. 이 안에 종이가 있어서.
근데 그, 돈 받고 한 거예요?
아, 밑에서 조립해서 뭐 다 있었지, 뭐, 뭐, 뭐라 그래.
아니, 없잖아, 집이.
네, 이건 어차피 뭐, 그 성우를 떠나서 쪽에서 이거 이거 관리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빡세게 잘해, 잘해가지고. 병조. 저게 이제 노조 현장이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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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학에 깐다야. 저놈이 이제 그 현장 쪽에서는 대빵이야. 한참 저희가 한참 어, 저 묵계리인가 그래.
내가 웃기냐?
네.
야, 내가 웃길래?
병조, 병조, 병조.
네.
묵계리 맞지?
어, 병용이 동생이야?
응?
이병종이네 걔네야? 병용이 형이지, 그러니까.
병조, 병조.
병용이 형. 병용이 형이야? 병문이 밑에로? 병문이? 네, 맞아요.
야, 이건 먼저 좀 깨면은
가자.
내 집이 전복으로 가는데 없어.
여기 하나 있는데 이건 뭐.
여기 하나 있고 또 하나 내 하나 가져왔는데.
모르는데 또 저기 뭐야 저.
밀가루가 세 개 나왔잖아.
야, 가 여기.
또 있네.
원하면 내 집이.
내 니트 여기다.
그래서
아, 팔 강에 니네하고 붙었어. 소방대하고 붙는 바람에.
네트나
그러니까 횡성에서 부산에서 원주에서 이 기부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원주가 많이 떨어졌는데 다 여기 지금 직장 시작인데 선수들 다 원주에서.
참가서 한 많이 나온 팀이 있고 그 원인 원인 응.
응, 원주지?
소금이나 테레비가 뭐 소금이 나왔어.
심이가 아니야,
그러니까 이 수비만 해서 사실 수비가 전국에서 알아보는 텔레비전도 나와서 사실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벌써 십억은 치고요.
여기도 여기 있어.
형이 느린 거야?
시작해.
이번에 안 빨랐는데? 아니, 연습 경기 때도 뭐, 나한테
주문 있지?
네?
이거, 이거, 이거.
어.
나도 갈아입고 와야겠어.
걷어야죠.